최근 은행의 예대금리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지난 8월부터 예대금리차 공시제도를 시행하기도 했죠. 오늘 BOK코노미 시간에는 이처럼 최근 예대금리차가 확대되는 요인은 무엇인지, 배경은 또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유철 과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은행 금융안정국 안정총괄팀 노유철 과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본격적인 얘기를 시작하기 전에 예대금리차가 무엇인지 개념부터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대금리차는 예대마진이라고도 하는데요. 은행이 대출을 해주고 받는 대출금리와 예금자에게 지급하는 예금금리 간의 차이로 은행 수익의 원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대금리차는 측정 방식에 따라서 크게 잔액 기준과 신규 취급액 기준으로 구분됩니다.
그러면 잔액 기준과 신규 취급액 기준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
네, 우선 잔액 기준 예대금리차는 은행이 보유한 대출과 예금의 총 잔액에 적용된 금리를 잔액 규모로 가중평균한 것인데요. 은행 이자 부문 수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지표로 사용됩니다. 반면 신규 취급액 기준 예대금리차는 특정한 기간 동안 새로 취급한 대출과 예금에 적용된 금리를 가중평균하여 측정한 것입니다. 따라서 주로 최근 금리 동향을 보여주는 지표로 사용되죠.
그러면 최근 은행의 예대금리차가 많이 확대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때 말하는 것은 잔액 기준인가요? 신규 취급액 기준인가요?
네, 2021년 하반기 이후 가계대출과 기업대출에서 모두 잔액 기준 예대금리차가 확대되었고요. 다만 신규 취급액 기준으로 보면 가계대출을 중심으로 지난 5월까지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지금 예대금리차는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예대금리차 공시제도가 시행되고 있어서 국내 은행들이 예대금리차를 공개했습니다. 이렇게 공개된 예대금리차를 보면 국내 18개 은행의 경우 최근 3개월 동안 계속해서 예대금리차가 확대되고 있고 9월 신규 취급한 가계 예대금리차는 평균 2.27%포인트로 집계되었습니다.
예대금리차는 은행 수익의 원천이라고도 하는데요. 은행 수익에 어느 정도나 영향을 미칠까요?
네, 최근 국내 은행의 당기 순이익은 2010년부터 2020년까지의 과거 10년간 평균을 약 1.7배로 나타나 역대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계산 방법에 따라 다소 편차가 있을 수 있지만 2021년 하반기와 2022년 상반기 중에 늘어난 국내 은행의 이자 수익의 약 40%는 예대금리차 확대에 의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예대금리 차가 확대되면은 은행의 수익이 늘어나겠지만 반대로 대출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그 이자 상환 부담이 늘어나잖아요. 예대금리 차가 생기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근데 또 이 차이가 계속해서 변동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예대금리 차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두 가지로 나눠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개별 은행의 관점이 있고 시장의 관점이 있는데요. 먼저 개별 은행의 관점에서 대출금리와 예금금리가 결정되는 과정을 보면 은행은 자금 조달 여건을 감안해서 예금금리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대출금리는 이 예금금리에 가산금리를 더해서 결정하는데요. 가산금리는 각종 경비와 리스크 프리미엄, 그리고 순마진을 고려해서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이 가산금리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 바로 은행의 예대금리 차를 변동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는 거죠.
그러면 말씀하신 내용 중에서 순마진, 리스크 프리미엄은 어떻게 달라지는 건가요?
순마진은 각 은행의 대출 시장 내 점유율 수준, 그리고 대출 자산 확대 의지, 은행 간 경쟁 강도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 달라지고요. 유동성 프리미엄은 차주의 신용 리스크, 대출 자산의 회수 가능성, 그리고 부실 여신에 대한 우려 정도, 유동성 리스크 수준 것들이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러면 예대금리 차를 시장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어떤가요?
대출 시장과 예금 시장의 금리는 자금의 수요와 공급에 의해 결정되는데요. 대출 시장과 예금 시장의 수요 공급 곡선이 만나는 지점이 어느 쪽이 올라가고 또 어느 쪽이 내려가는지 그 차이로 예대금리차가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수요와 공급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 그러니까 기준금리나 물가상승률, 주택가격 상승률, 담보대출 비중 등이 예대금리차를 변동시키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조금 더 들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주택가격이 상승한다고 하면 집을 살 때 받아야 하는 대출 금액이 늘어나겠죠. 다시 말해 대출 수요가 증가하게 되고 그에 따라 균형 대출금리가 상승하니까 예대금리차가 벌어지게 되는 거죠. 또 예금시장의 예를 들자면 저원가성 예금, 그러니까 금리가 매우 낮은 급여통장이나 수시입출금 통장 같은 걸 말하는데요. 이런 저원가성 예금이 증가하게 되면 균형 예금금리가 하락하게 되고 결국 예대금리차가 확대되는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예대금리 차를 변동시키는 요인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도 특별히 예대금리 차를 변동하는데 더 크게 영향을 미치는 요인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희가 2010년 1, 4분기부터 2022년 1, 4분기까지 12년간 13개 일반은행의 자료를 바탕으로 예대금리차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의 상대적 기여도를 분석한 게 있습니다. 이에 따르면 우선 잔액 기준 예대금리차의 변동에는 기준금리와 예금 그리고 대출 구성의 기여도가 37.3%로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고요. 쉽게 말해 금리가 오르는 시기에 예대금리차가 확대되고 변동금리 대출, 저원가성 예금의 비중이 높아질 때 더 크게 확대되는 것으로 추정된 것입니다.
그러면 신규 취급액 기준으로 예대금리 차는 어떤가요?
신규 취급액 기준 예대금리차는 대출 태도와 대출 시장 경쟁이 20.2%로 가장 크게 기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은행이 대출 공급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시기 또는 은행 간 경쟁이 촉발되는 시기에 예대금리차가 축소되는 것입니다.
최근에 일반 은행들의 예대금리 차가 많이 확대되었는데요.
아무래도 기준금리가 많이 올랐기 때문이겠죠?
네, 좀 더 자세히 분석하자면 기준금리 인상이 국내 은행의 대출과 예금의 구조적 특성을 통해 예대금리차가 확대되는 현상이 나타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은행들의 대출 구조를 보면 대출의 약 70%가 시장금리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변동금리 대출입니다. 반면 예금의 약 55%는 시장금리 변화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 저원가성 예금인데요. 실제로 2021년 하반기와 2022년 상반기를 비교해보면 대출금리는 평균 0.80%포인트가 상승했는데 예금금리는 평균 0.52%포인트 상승하는 데 그쳤습니다.
변동금리 대출의 비중이 70%면은 굉장히 높은 것 같은데요. 이전에 비해서 확대된 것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우선 신규 취급 대출 중에서 변동금리 대출의 비중을 보면 2020년 4, 4분기에는 68.0%였습니다. 그런데 2022년 2, 4분기, 즉 1년 반 후에는 82.6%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잔액 기준으로 봐도 같은 기간에 63.5%에서 70.3%로 변동금리 대출 비중이 커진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렇게 변동금리 대출 비중이 크게 상승한 것은 기준금리 상승기에 차주들이 당장 이자 부담이 적은 변동금리를 선택하는 비중이 늘어났기 때문인 걸로 분석됩니다.
2021년 이후 신규 취급액 기준 예대금리 차가 가계대출을 중심으로 확대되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 배경에는 어떤 요인이 있을까요?
네, 정부의 가계대출 총량 관리 등으로 은행 간 경쟁 요인이 감소한 것이 큰 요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 경쟁 요인이 감소되면서 은행의 가계대출 태도가 강화되고 그러다 보니 가계대출의 가산금리도 크게 상승한 거죠.
정부의 가계대출 총량 관리라고 하셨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최근 수년간 가계대출이 급증했잖아요. 그래서 정부가 전체 국민 경제의 관점에서 금융 안정을 위해 은행의 가계대출 총량을 규제하는 정책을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은행 간 금리 경쟁을 통해 대출 자산을 확대하고자 하는 유인이 일시적으로 줄어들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은행 간 경쟁 유인이 축소되다 보니 불가피하게 예대금리 차가 확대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거죠.
마지막으로 예대금리 차의 과도한 확대를 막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네, 금리 상승이 예상되는 시기에는 변동금리 대출이 늘어나서 결과적으로 차주의 부담이 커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런 현상을 완화하기 위해 적어도 금리가 크게 인상하는 시기에는 고정금리 대출을 확대하는 방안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소비자에게 금리 관련 정보를 충실히 제공해서 차주들이 폭넓은 선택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방안도 고려해야 될 것입니다. 또 은행 간 적정한 경쟁이 유지되는 가운데 투명하게 예대금리차가 결정되는 환경을 조성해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금융당국은 은행 간 경쟁을 촉진하는 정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마주하게 되는 예상치 못한 문제에도 세심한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은행의 예대금리차 변동 요인과 그 시사점을 알아봤는데요. 자세히 설명해 주신 노효철 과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한국은행 홈페이지의 BOK 이슈노트에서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코노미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